날아갈 것 같은데. 역시. 지금 여기 거미가 여기 집에서 찾은 세줄 깡충거미가 파리를 먹고 있습니다. 제가 두 줄 깡충거미인지 세 줄 깡충거미인지 모르겠지만
세 줄.
세 줄 깡충거미나 두 줄 깡충거미 중에 하나입니다.
세줄 깡충거미 안녕? 응? 또 웃긴가 나오면 될 거 아닌가? 탁탁탁. 어. 나무 올려서.
거미는 곤충에 독을 넣어가지고 몸속에 있는 거를 다 액체로 만들어서 쪽쪽 빨아먹는다고 하는데 숨었다. 숨었다. 이거 올려서.